자리아가 웃고 있죠, 지금. 깔깔깔깔. 디바? 후, 디바 니따위. 각 팀별로 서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엉뚱한 발상 컨텐츠는 바로 바로 오버워치 여성 영웅들의 마음 대결 토너먼트! 두두두두. 자, 오늘의 컨텐츠는 오버워치 여성 영웅들의 마음을 대결하는 토너먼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서로 일바로 나오실 분들 서로 체크해주세요. 자, 서로 순서를 정하세요. 자, 그럼 제일 경기 블루팀, 레드팀 한 분씩 나와주세요. 자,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길 바랍니다. 자, 양팀 서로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위도우와 트레이서의 마음 대결 일 라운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청팀 트레이서님, 자신의 마음을 뽐낼 수 있는 포즈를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차레오님. 아, 트레이서님, 네. 트레이서님의 마음. 아, 자, 여러분, 트레이서님의 마음, 이거 지금 여성 영웅들 마음 대결이거든요. 일단 시청자분들도 같이 이 여성 영웅들의 마음을 한번 봐주시면서 같이 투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마워, 자기.
여러분, 보이나요? 트레이서님의 마음? 어, 어, 잠시만. 어, 트레이서님 좀 더 분발해 주시겠어요? 지금 다들 반응이 없으신데 등을 보이시면 어떡해요? 어, 이거, 이거 등이었니? 앞인 줄 알았네? 네. 자, 다음. 음.
안녕. 교전 개시.
어, 자, 위도우님의 포즈. 자, 위도우님의 마음. 어, 위도우님, 앉아주세요. 방금 괜찮았다. 어.
안녕.
안녕.
음, 여러분 보이시나요? 위도우님의 마음이? 아, 지금 바로 옆에 트레이서님이 계시는데, 아, 너무 빈부격차가 너무 심한 게 느껴지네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자, 그럼 이번에는 청팀에서 파라님이 나오셨는데, 파라는 이거 갑옷 벗는 거 없지?
고마워.
파라 같은 경우는 여기 마음 쪽 갑바가 엄청 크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저기에
이거 자, 그러면은 파라가 진 걸로 하겠습니다. 청팀 파라님 꽁으로 판정되었습니다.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자, 지금 청팀에서 벌써 두 명이나 지셨거든요. 위도우한테. 이거 이길 수 있는 캐릭터 없나요? 여성 캐릭터? 자, 서로 쳐다보고 인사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꾸벅. 네, 시크한 위도우님은 받아주지 않으십니다. 오, 이거, 이거 여차하면은 위도우 이기겠는데?
안녕하시죠?
어. 어, 이거는 좀 위도우랑 해볼만 하지 않나요, 이거? 어, 자리아의 마음이 위풍당당합니다, 아주. 오. 위, 위풍당당한데? 이거 꿀리지 않는데, 위도우한테? 자, 여러분들 지금 위도, 위도우님, 총으로 가리면 어떡해. 어, 그, 그렇지.
저기 저기야.
자, 여러분들 지금 위도우랑 자리아 중에 어떤 여성 영웅의 마음이 더 넓은 것 같나요?
반가워.
어, 위도우의 마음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이거 자리아의 마음이 더 태평양처럼 넓은 것 같아. 봤을 때. 자, 자리아. 자, 드디어 홍팀에서 위도우를 꺾는 영웅이 나타났습니다. 자, 청팀 자리아님 위도우 찌발라 버리셨고요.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축하드립니다. 자, 홍팀에서 다음 여성 영웅님 나와주세요. 디바, 그렇지, 디바. 너 디바니? 디바 머리가 왜 이렇게 짧아? 자, 서로 마주보고 인사. 자, 지금 자리아의 상대로 어, 디바가 나오셨는데, 자, 자, 디바님. 일단 님 캐릭 구경 좀 할게요. 자, 디바님 캐릭 구경.
저기에
자, 이게, 이게 지금 디바 스킨을 입으셨는데, 자, 포즈. 계속 이쁜 포즈 보여주세요.
不许走。
마음을 자랑할 만한 포즈.
아, 디바의 애교에 지금 얼어버린 겁니까? 자, 이게 디바의 마음. 흠. 자. 자, 디바 대 자리야. 음, 옆에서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자리야가 웃고 있죠, 지금. 깔깔깔깔. 디바? 후, 디바 니 따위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니? 깔깔깔깔. 지금 너무 가소롭다는 듯이 디바님께서, 아니, 자리야님께서 디바를 비웃고 계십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디바가 졌습니다. 자, 디바 가세요. 자, 이번에는 메이 대 자리야의 마음 대결. 포즈 취해주세요. 자, 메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두꺼운 옷을 입고 있어가지고 이게 약간 오빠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오! 띠용?
Personne ne cherche pas mon regard.
어, 이거 보니까 지금 메이도 마음이 상당히 큰데? 어, 이거, 이거 모르는 겁니다. 이거 지금. 자리야야. 자, 지금, 어, 자리야랑 메이.
저기에요.
어, 자리야와 메이 지금 막상 막하입니다. 마음의 대결이. 이거 메이, 메이 뽕 아닙니까? 삼촌님, 빨리 해명해 주시죠. 이거 딱 봐도 뽕인데. 옷이 너무 두꺼운 거 보니까 이거 영혼까지 끌어모은 거 아닙니까, 지금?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가요? 시청자 여러분들? 자리야가 이겨야 될 것 같나요? 아니면 메이가 이겨야 될 것 같나요?
안녕하시죠?
둘이 비슷하긴 해. 외관상으로는.
谢谢.
메이도 지지 않아요. 이, 이거 지금 마음 크기로는. 아, 지금 치즈샤이님께서는 메이가 뱃살까지 끌어모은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자, 트위치에서는 메이가 이긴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자리야. 어, 자리야가 좀 더 표가 많네.
감사해요.
자리야님 승. 자리야를 이길 만한 영웅이 없거든? 여성 영웅이? 지금 이거 헤레몽님이 선택하신 아나는 벌써부터 이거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잖아요? 너무 슬퍼가지고. 벌써부터 자리야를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마음의 표정이 이거 봐. 안 좋아. 어, 이미 표정이 졌다는 표정이야.
아픈 만큼 성숙할 거다.
아, 그러면은 일단 자리야를 이길 만한 영웅이 없, 없는 것 같으니까 자리야님 빠져주시고 님은, 님은 일단 우승이야.
교전 개시.
비슷한 체격끼리 한번 보자. 자, 그럼 비슷한 체격급끼리 한번 봐보도록 하죠. 마음을 뽐내는 포즈 해주세요.
저기에요.
야, 아나도 심각하다 진짜. 어머.
자, 계속해서 마음을 뽐내는 포즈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머, 어떡해. 자, 다음은 뽀삐님. 뽀삐님 메르시 포즈 부탁드립니다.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오. 어, 잠깐만. 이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메르시가 짱인데? 어머, 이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메르시가 역시 짱인데요? 아, 아이고, 질투! 아이고! 아, 이거 봐라. 아, 하여간 여기 질투가 또 장난이 아니네요. 서로 막 질투 나가지고. 자, 지금 봤을 때는 아나님이 지셨네. 아빠 갑옷이, 갑옷이 당신의 패배 요인이에요. 헤레몽님. 지셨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태까지 봤을 때는 이번 오버워치 엉뚱한 발상 컨텐츠 여성 영웅들의 마음 대결 토너먼트는 자리아가 일단은 마음 크기적으로는 제일 크고 메르시는 전체적으로 예쁘다 라는 결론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 생각과 동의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유튜브 댓글로 많이 의견을 달아주세요.